안녕하세요. 오늘은 윤수일의 올드 아파트 스텝 설명하겠습니다. 삼십이 카운트 four wall beginner 레벨에 태그와 restart는 없습니다. 섹션 일, 먼저 오른발로 side, together, side, 왼발 hitch, point, hitch, point, hitch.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칠, 팔. 섹션 이, 왼발 side together, 왼발 forward 놓으시면서 사분의 일 턴 아웃이 방향, 오른발 hitch, side point, hitch, point, hitch. 카운트 일, 이, 삼, 사, 육, 칠, 팔, 팔. 섹션 삼, 오른쪽 왼쪽 vine step, side, behind, side, 터치. 왼쪽 side, behind, side, 터치. 카운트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섹션 사, 오른발 side point together, 왼발 side point together. 이후에 이분의 일 턴 재즈 박스를 하실 거예요. 오른발 크로스, 왼발 백하면서 사분의 일 턴, 오른발 사이드 놓으시면서 사분의 일 턴 forward. 섹션 사 카운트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섹션 일에서 사까지 카운트로 연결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육, 칠, 팔. 일, 이, 삼, 육, 칠, 팔. 수월은 세 시 방향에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넘어 바람 부는 갈대숲을 지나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그리운 마음에 전화를 하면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오늘도 파도처럼 이별되는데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Yeah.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오늘도 파도처럼 이별되는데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여러분, 아무도 아파트. 예. 아무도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